컴활 일 급과 이 급 중에 고민하신다면 무조건 일 급 추천합니다. 난이도가 훨씬 어렵고 양도 많지만 가산점이 더 높고 이 급은 요즘 쳐주지 않는 곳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말 컴맹에 가산점 적게 받아도 좋으니 빨리 쉽게 따고 싶다. 그럼 아예 이 급 보세요. 컴활 일 급과 정보처리기사를 비교하겠습니다. 일 급 난이도가 기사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시험 횟수는 컴활 일 급의 경우 상시시험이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두세 번씩도 시험을 치를 수 있는 반면 정보처리기사는 일 년에 딱 세 번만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컴활 일 급은 가산점을 보통 주지만 가끔 안 주는 곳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처리 기사는 컴활 일 급과 같은 가산점을 주거나 더 높은 점수를 줄 때도 있습니다. 자격증 수당은 나중에 우리가 취직하고 나서 받을 수 있는 수당인데요. 컴활은 주지 않고 정보처리 기사, 기사이기 때문에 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점들은 기업별로 다를 수 있으니 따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먼저 필기를 따려면 인강, 개념 필요 없습니다. 기출문제만 냅다 푸세요. 일주일 동안 운전면허 필기시험 준비하듯 문제, 답, 문제, 답 형광펜 치고 달달 외우시면 됩니다. 거의 기출 중심으로 나오지만 신유형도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 번에 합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필기 합격은 이 년 유효하지만 준비 시간이 길어질수록 스트레스 받으니까 합격 후 바로 실기 시작하세요. 기간은 실기 공부양이 정말 많기 때문에 좀 넉넉히 잡으세요. 인강 삼 주 커리큘럼도 있긴 하지만 이대로 따라하긴 어렵습니다. 이, 삼 개월 내에 하루 세네 시간 이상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합격 목표를 잡으세요. 나는 의지력, 이해력도 낮고 산만하다 하시면 학원으로 가세요. 하지만 비쌉니다. 저는 유동균 컴활을 들었습니다. 근데 좀 졸립니다. 유튜브에도 생각보다 좋은 무료 강의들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자료를 구하기가 살짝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 방법은 책으로 독학하는 것입니다. 최소 비용이 들지만 비효율적으로 생각되어 추천하지 않습니다.
컴활은 반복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뒤늦게 이해가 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답을 보지 않고 혼자 고민하며 풀어보는 것입니다. 절대 눈으로만 보고 이해하거나 예쁘게 필기하지 마세요. 어차피 다 못 봅니다. 너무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은 유튜브 다른 강사의 강의도 들어보며 자신에게 잘 맞는 설명을 찾아봅니다. 컴활은 각 과목 칠십 점만 넘으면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선택과 포기가 중요합니다. 쉬운 유형이라면 실수하지 말고 어렵더라도 자주 나오는 핵심 내용이라면 꼭 잡고 갑니다. 생소한 계산함수나 엑셀 프로시저 이 번, 액세스 에이디오 개체는 아예 버리고 가셔도 됩니다. 시험 보기 전에 시간 재고 실전 연습을 해야 시험 볼 때 당황하지 않습니다. 연속 접수 두 번 하세요. 한 개 보고 이 주 기다렸는데 불합격 뜨면 충격과 공포입니다. 문제은행식이어서 시험 볼 때마다 난이도가 다릅니다. 하지만 앞번호라 쉽고 뒷번호라 어려운 문제가 나온 건 아니었습니다. 시험 중에는 저장을 중간중간 하고 침착하게 풀어서 부분 점수가 없는 문제까지도 다 맞출 수 있어야 합니다. 시간 분배는 쉬운 문제에 풀 수 있는 문제부터 풀고, 엑셀은 일, 삼, 사, 이 번 문제 순서로, 그리고 액세스는 순서대로 풀면 시간이 남는 편입니다. 시험 직후 속으로 가채점을 해보고 아슬아슬 합격하실 것 같으면 떨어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꼭 실수해서 한두 개씩 더 틀리더라고요. 집에 가서 놀지 말고 시험 때 못 푼 유형을 정확하게 다시 공부하세요. 시험 결과 전날 밤 떨리죠? 불안해서 잠이 안 올 겁니다. 밤 열두 시에 미리 결과 확인하는 꼼수 다 막혔습니다. 그냥 자세요. 결과 당일 오전 열 시. 합격했으면 자신에게 큰 선물을 주세요. 저는 합격하고 독서실에서 몰래 울었습니다. 불합격했으면 스스로 너무 탓하지 마시고 묵묵히 다시 준비하세요. 한 문제 차이로 떨어졌는데 대체 어디서 틀린 건지 궁금하고 화가 나면 대한상공회의소 고객센터에 전화하세요. 시험 결과 나오고 일주일 내에 시험 관련 문의를 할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규정상 정확히 어떤 문제에서 왜 틀렸는지 알 수 없다는 건데요. 그래도 어느 유형에서 틀렸는지는 대략 알 수 있습니다. 누구는 한 번에 땄다고 흔들리지 마세요. 사람마다 다 성향도 상황도 다릅니다. 자기 페이스대로 최선을 다해 따면 됩니다. 여러 번 떨어진다고 자존감 깎아내릴 필요 없습니다. 묵묵히 하는 것만이 답입니다.
그래도 최대한 단기간에 끝내세요. 그게 정신건강에 유익합니다. 저는 필기 두 번, 실기 열다섯 번, 총 열일곱 번 만에 컴활 일 급을 얻었습니다. 원래 컴맹에 이해력도 낮은 편이었지만 중간에 인턴, 다른 시험 준비 등으로 공부를 하다 말다 해서 흐름이 끊겼습니다. 한 달이면 한 달, 두 달이면 두 달, 딱 정해서 컴활만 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결과 나오는 전날 밤이면 불합격 악몽을 꾸고 실제로도 떨어져서 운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 저도 해냈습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스스로 격려하며 공부해서 합격하세요. 컴활 일 급 파이팅!